순창 지역을 운행하는 시외버스의 요금이 도로 여건 개선으로 운행거리와 시간이 줄었는데도 되레 인상돼 지역민들의 불만을 사고 있습니다. 요금 과다 책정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 시외버스 운행 구간은 전주에서 순창 간, 순창에서 광주 간 노선입니다. 시외버스 요금의 경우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제8조에 따라 1km당 일반 국도는 116.14원, 고속도로는 1km당 62.35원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도 27호선의 전주에서 순창 구간의 경우 지난 2012년 1월 4차선으로 도로가 확장 개통됨에 따라 운행거리가 단축됐음에도 요금은 인하되지 않고 오히려 400원이 오른 6,600원의 요금을 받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또 순창에서 전주 간 국도 확포장 구간 중 임실군 운암대교에서 순창까지 2차 개통 구간만 봐도 기존 이동 소요 시간이 31분에서 18분으로 거리가 30.1km에서 25km로 단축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경사도가 심한 구간과 S자형 도로가 많은 도로 또한 터널 설치 등 경사도 완화 작업을 통해 운행 여건을 개선했지만 시외버스 요금에 대해 시외버스 업체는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밖에도 전주발 순창행 버스 정류소는 순창터미널과 전동 간이 정류소인데 반해 순창발 전주행 버스 정류소는 평화동과 터미널로 승하차 간이 정류소가 달라 해당 구간 승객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상황은 순창에서 광주 간 노선도 다르지 않습니다. 순창에서 광주행 버스 운행을 보면 오전 6시 첫 차를 시작으로 하루 44회 버스가 운행 중이지만 요금이 싼 고속도로보다 비싼 요금이 적용되는 국도 운행을 고집하고 있습니다.
순창 주민들이 생활권이 많은 곳이 광주입니다. 광주를 가시는 분 대다수가 부당한 요금을 국도 요금이 고속도로 요금보다 훨씬 더 한 배 정도 요금 차이가 납니다. 주민들이 그 고속도로로 이용하면 시간적 절약과 또 경제적인 효과를 볼 수 있는데.
이처럼 순창에서 광주 구간 가운데 고속도로가 개설된 순창에서 담양 구간을 고속도로로 이용할 경우 약 900원의 요금 인하 요인이 있음에도 여전히 국도 운행을 고집해 승객들에게 비싼 요금을 강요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K-LAN 유희광입니다.